안녕하세요. 팔호동기 여러분. 예, 어, 재능기부. 글쎄, 재능기부라기보다는 우리 팔호 동기들이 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자기 인생 이야기를 하는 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중문과 예, 친구인 윤성한 친구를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본인 소개를 좀 부탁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중문과 팔 호 학번 윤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혹시 어떤 일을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지금 아직 회사 다니고 있고요.
아, 예.
어, 홈플러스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예, 예. 저도 가끔 갑니다. <laughs> 예.
홈플러스 예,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유통업인 거죠? 그러니까.
예, 어, 뭐 당연히 홈플러스 유통회사고요.
예,
예, 유통은 꽤 오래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째 유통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 유통업을 하다 보면, 저도 요즘 마트에 가는 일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그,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대형 마트잖아요. 홈플러스.
그렇죠.
예. 홈플러스에 근무하고 계시면서 요즘 세상 변하는 거 실감하실 것 같아요, 요즘. 그런 얘기, 하- 예,
예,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이제 산업 분야가 있는데, 어, 산업은 이렇게 사이클을 겪으면서 뭐 성장했다가 심하게는 아예 없어, 없어져 버리는 산업이 있는데, 아, 유통업은 뭐, 인류가 이제 이렇게 문명이 시작될 때부터 시작해서 형태만 바뀌면서 계속 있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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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앞으로도 유통업은 계속 있을 거다. 다만 이제 업태 또는 뭐 유통의 어떤 형태만 바뀐다.
형태가, 아, 예, 예.
음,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 마트 가는 것보다 그 온라인 주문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예, 그걸 하는 횟수가 좀 늘어나고 있는 걸 느끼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유통업은 이제 크게 우리가 뭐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뭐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어, 오프라인은 이제 서서히 그, 그- 그런 업태는 이제 작아지고 앞으로는 거의 뭐 형태가 이제 없어질 것 같고요.
예. 음,
어, 뭐 지금 물류나 아이티가 이렇게 발전할수록 이제 온라인은 더 이제 시장이 커지고 거기에 관련된 업태도 더 다양하게 또 많은 업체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윤성환 친구는 제가 오늘 사실 처음 만나거든요.
예,
근데 예, 뭐 중문과 팔 호 회장도 하셨고, 예, 그다음에 이풍재 친구가 적극 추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최대의 관심사는 뭔가요?
저- 음.
인생에 있어서의 관심사라고 할까요?
예, 지금은 제가 좀, 음, 많은 시간을 이렇게 들여서 하는 게, 그러니까 직장 이외의 시간을 많이 하는 거는 이제 건강관리, 운동입니다.
예, 이외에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독서.
운동, 어, 독서, 어,
아, 그 두 가지가 좀 요즘 많이 관심을 두고 하고 있는, 시간 투자도 많이 하고 있는 음, 그런 분야입니다.
시간 투자. 아, 어쩐지 아까 이렇게 들어오실 때 보니까 이 체격이 내가 생각하는 예, 오십 대 아저씨가 아니셨는데 어, 열심히 근육을 만들고 계셨군요. <laughs> 운동, 어떤 운동을 즐기시나요?
예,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은 어, 한 서너 가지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어, 마라톤하고, 어, 그다음에 철인 삼 종, 그다음에 사이클, <laughs> 등산.
서너 가지. 본받아야지. 마라톤이요. 예. 음, 와우. 사이클, 아, 그, 어, 등, 아, 등산도 하세요?
뭐, 예, 등산은 우리 문과대 산악회가 있는데, 거기 이제 산행대장을 꽤 오랫동안 했습니다.
아, 예, 예. 음,
한 오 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그 산행대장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근데 뭐, 야, 놀라운데요.
예,
이 철인 삼 종 경기라고 하면 마라톤, 사이클, 수영, 어, 전문 체육인의, 어, 버금가는, 예,
예, 예. 그 철인 삼 종은 이제 올해 시작을 했는데, 어, 그걸 시작한 계기는 이미 이제 수영은 어렸을 때부터 할 줄 알았고, 또 개인적으로 뭐 수영장 다녔었고요.
아, 예, 예, 음, 예.
그리고 마라톤은 한, 한 육 년 전에 시작해서 풀코스 완주는 한 열 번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사이클은 또, 사이클 경력도 뭐 한 사, 오 년?
아.
예, 그 정도 돼서,
그 사이클을 그러면은 사이클, 마라톤 이런 거는 이제 혼자 하기보다 왜 동호회 같은 거 하잖아요.
예,
어, 그러면 우리 팔 호에도 자전거 타는 친구들 있고 지난번에 보니까 교회장님도 자전거를 타시던데 그 왜 타바라고 하나요? 그 고대 호랑이 자전거 팀.
예, 타바. 예.
예.
그래서 우리 학원에도 팔 호 그 사이클 동호인회가 있고요. 어, 엠티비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안에는. 예.
아,
그다음에 타바라는 거는 이제 우리 고대 전체 교회가 모이는 가장 큰 저, 어, 광범위한, 광범위한 자전거 동호인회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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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광범위한, 아, 예.
어, 그래서 뭐 자전거는 실은 최고의 운동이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뭐 운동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전거의 묘미가 좀 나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달리기는 아, 좀 힘든 거 사실이에요.
네.
특히 마라톤 하면은
음,
어,
가볍게 뭐 몇 킬로 정도 뛰는 거야 아주 좋은 운동인데 마라톤으로 하면 저도 뭐 할 때마다 항상 힘듭니다.
음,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좀 너무 힘든 운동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건강 관리를 한다면은.
음, 예.
근데 자전거는 어 뭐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자전거의 묘미라고 한다면 운동도 되지만 또 어, 자전거 타고 멀리 갈 수 있어요.
음, 운동도 되지만, 예. 아, 그렇죠.
음,
예, 그러면 우리가 차 타고 풍경을 휙 지나가는 거랑 자전거 타면서 어, 이렇게 적당한 속도예요.
예, 예. 예, 예. 예.
딱 아, 풍경도 보면서 운동도 하면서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좋은 점은 또 맛집이 많다.
음, 운동도 보고, 운동도 하고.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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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전거 코스마다. 예, 여러 가지 재미가 있어요.
그 자전거 타기가 참 요즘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자전거 길도 많이 생기고,
음.
음,
아, 어쩐지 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른 운동들을 못하니까 요즘 자전거가 품귀라는 얘기도 얼핏 들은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열심히 자전거를 타셔서 그렇군요.
예,
<laughs>
예,
운동하면 뭐가 좋습니까?
음,
예, 좀, 어, 실은 제가 운동을 직장생활 바쁜 상태에서 좀 하기 힘들었는데, 에, 제가 이제 유통업체 근무하다 보니까 그 점장을 하- 했었습니다.
예,
몇 년 동안.
예, 예, 예. 어,
어, 근데 점장을 하면 뭐 한 달에 제가 거의 한 번 쉴까 말까 했어요.
음,
그리고 직원들 관리하고 뭐 고객들 상대하고 직원들 관리한다는 게 뭐 이렇게 부서마다 돌아가면서 이제 회식도 하고 그게 점장이 꼭 참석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막 몸이 되게 불었어요.
어, 사십 대 때,
체중이
아,
어,
체중이 뭐 팔십 킬로그램 가까이. 예.
정말요?
이게 남들이 볼 때는 막 되게 얼굴 좋아졌다 그러고
아니, 어,
아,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었던 거군요.
예,
그러니까. 예,
팔십 킬로그램 나왔다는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
예, 근데 뭐, 전, 술 먹으면 회식하면 보통 저녁에 술하고 안주 이렇게
어.
그렇죠.
먹으면 집에 가면 또 뻗어서 자잖아요.
아,
예, 예.
피곤하니까.
아, 달리기를 시작한 계기가 있었네.
그게 이제 쥐약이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점장 생활 그만하고 본사에 왔을 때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음,
예.
모든 그 수치가 다 안 좋게 나왔더라고요. 있을 거 다 있었어요. 뭐 지방, 에, 한 십팔 년 전?
그게 한 십 년 전인가요? 팔 년 전에, 어,
예, 예.
지금 아마 그 상태인 친구들이 제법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때는 제가 그런 수치들을 보면서 좀 충격을 받았다고 할까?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좀 운동을 해야겠다.
음,
그때 계기가 돼서 어, 좀 젊었을 때 하던 운동도 다시 하고
예.
음,
음,
뭐 시간 내서 막 하고, 그러니까 조금씩 그런 게 습관화되니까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동호인에 가서 하는 것도 제가 어,
음,
음.
생각해 보고 있죠.
동호회 활동을 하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운동, 운동은 어차피 자기 혼자 하는 건데, 혼자, 예,
예. 그래서 아마 우리 동기들도 그렇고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운동을 해야지 뭐 항상 머릿속에 있고 또
음, 음,
그렇죠.
이 좀 시작도 하지만
음,
음.
작심삼일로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거의 거의 대부분이 대부분일 텐데 이제 동호인에는 이제 그런 거를 혼자서 할 때 좀 이렇게 나태해지고
예, 찔립니다, 저. <laughs> 예.
음,
어, 이게 작심삼일 되고 이런 거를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줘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동호인에 가면 또 배우는 것도 있습니다. 뭐 어떤 종목이니까 더 잘하는 사람들한테 제대로 운동하는 법, 또, 또 자극이 되죠.
음, 음.
음,
어,
아, 어, 지난주하고 이 친구가 달라졌다.
예.
아, 지지 않아야겠다. 열심히 페달 밟고. 아, 그런 것도 있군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호인에, 마라톤 동호인에 가면은 그 저랑 비슷한 또래 또는 나이가 더 드신 분들도 보다 훨씬 잘 뛰시는 분, 어, 그런 분들 있고 또 여자분들, 여자, 여성 회원인데도
예. 음,
음,
저보다 기록이 훨씬 좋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많습니다.
와.
동호인에 가면은 아주 고수들이 많고요. 그러면 좀 자극을 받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혼자 할 때보다
음,
음.
자극을 받게 되면 스스로 노력을 더 하게 되거든요.
음,
그리고 함께 했을 때 더 재밌어요.
아, 그렇죠. 예, 맞, 맞습니다.
예, 이게 자전거를 타는 걸 예를 들면 혼자 자전거 끌고 뭐 한강 가서 하면은 어, 재미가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청승 맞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근데 동호인의 회원들하고 같이 타면 어, 뭐 재미도 있고
음, 음,
또 이렇게 서로 뭐랄까 힘이 되기도 하고 또 서로 친목도 도모되고 여러 가지 뭐 일석이조, 일석삼조 막
음. 삼조.
음,
그런 효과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운동하고 싶은 분들은 그냥 막연히 혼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동호인회를 이렇게 알아보는 게 되게
예. 음,
음,
좋고요. 또
음.
음,
동호인회 가면은 초심자들 이렇게 좀 제대로 된 동호인회 가면은 초심자들은 또 가르쳐줘요.
그 우리 지금 팔 호 동기회 자전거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우리 팔 호 동기에도 지금 정확한 인원 제가 잘 모르지만 어, 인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한 삼, 사십 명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동기들 지금도 뭐 거기 자전거 이제 엠티비하고 사이클로 나누는데 엠티비는 거기 아주 좋은 리더 한 명이 있습니다.
음.
종수, 유종수라고 어, 그 친구 뭐 거의 매주 자기가 이렇게 코스 짜가지고 올리면은 거기 참가하는 친구 상당히 많고요.
아, 류정수 친구요. 예, 예. 아,
저는 이제 사이클을 타는데 저는 이제 좀 속도감 있게 타고 막 언덕을 산을
음,
올라가.
올라가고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제 서로 번개 쳐서 지금 정모는 못하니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예.
거기 이제 참여하시면
아,
음,
자연스럽게 그냥 우리 동기들 편하잖아요. 또
그렇죠. 예.
친목도 도모하고 또 운동도
음.
음, 운동도.
하고 아주 좋죠.
그러면은 거의 이 운동으로 점철된 생활?
음.
또 뭐 하나 또 있다는 얘기 제가 얼핏 들었는데.
근데 아 그래서 이제 아 다른 거야?
예, 예,
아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뭐 건강만 이렇게 챙기고 운동만 하면은 사람이 좀 밸런스가 안, 안 맞을 것 같아서 어, 좀 정신활동 <laughs>
예, 예, 예. 정신활동, 어,
어,
제일 좋은 게 독서.
독서.
예,
아, 독서.
와,
그래서 어, 독서하고 뭐 공부죠, 공부. 예, 공부를 위한
공부. 어, 독서. 공부를 위한 독서. 어머, 뭐, 뭐 재미를 위한 독서든 어쨌든 독서. 이게 요즘 참 어려운 게 독서더라고요. 제 경우에 제가 저도 책을 예전에는 참 많이 읽는다라고 해- 했는데 요즘은 손에서 책을 놨어요.
음, 네.
그리고 대신에 뭐가 쥐어져 있냐면 제 손에 스마트폰이, 예,
어, 스마트폰? 어,
그렇죠. 예.
스마트폰이에요. 그래가지고 정신 차리고 보면 제가 스마트폰을 들고 있더라고요.
검색, 검색어.
예. 근데 하나 문제인 게 요즘 들어서 친구 이름도 까먹고
음,
어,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아, 이 머리가 다 됐나
음.
벌써, 벌써 치매가.
싶었거든요. 아, 이 치매는 설마 아니겠지만 아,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책을 손에서 놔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의 뇌도 이제 안 쓰면은 빨리 퇴화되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여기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참.
그 몸도 안 쓰면 음,
아, 그렇죠.
음,
이제 뭐 자꾸 약해지고 퇴화되듯이 두뇌도 안 쓰면은 에, 빨리 쪼그라들죠.
예. 음,
그래서 그 정신적인 건강관리, 예, 그거를 위해서라도 그런 독서가 상당히 좋은 수단이 될 수
음,
음,
어,
있고요. 그리고 뭐 꼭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사람은 저는 이제 저의 어떤 소신이랄까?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된다.
네. 아, 음,
사람이 태어나면. 왜냐하면은 이 세상 자체가 알아야 될 게 많고 재밌어요. 재밌는 세상이야.
그렇죠. 예, 예.
어, 알, 알면 알수록 흥미롭고 좀 신기하고, 어, 그리고 어, 뭐랄까 세상을 보는 자기의 시야가 넓어지면 어, 그게 삶의 의미가 아닐까?
음, 넓어지면, 음.
예.
아,
그러니까 내 세계에 이렇게 좁게 갇혀서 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물리적인 한계가 있잖아요.
예.
사람이 에, 생활하고 뭐 생각하는 거는 항상 자기 바운더리라는 게 있는데, 근데 지적인 바운더리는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거든요.
음, 예. 음,
근데 그거는 뭘 통해서 가능하냐? 저는 이제 그런 독서와 공부 뭐 이런 거 통해서 가능하고, 그러면 시야가 트일 수 있다.
독서.
음, 그리고 그 속에서 결국엔 자기의 삶의 의미를 발견해 갈 수 있다.
음.
뭐 이런 좀 철학을, 철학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나름, 어, 나름 이제 저 나름의 어떤 소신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아니, 철학 맞네요. 예. 아, 아, 놀랐습니다.
음,
지금 독서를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예.
그, 그냥 닥치는, 아, 닥치는 대로, 이 나이에 뭐 닥치는 대로 읽긴 좀 그런 것 같은데, 어떤 책을 주로 읽으시나요?
음, 예, 저는 좀 독서는 낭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막 닥치는 대로 읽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혼자 읽는 것보다는, 어, 독서 토론회 같은 이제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어, 같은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면은 전혀 또 다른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나보다, 어, 나랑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독서 토론회. 음.
같은
음,
예, 예, 예.
책을 읽었는데, 그러면 어, 어, 나의 어떤 뭐랄까 시야?
음,
음.
아, 나의 시야가 엄청나게 확장돼요.
음,
그리고 엄청 신선한 자극을 받습니다. 아, 근데 나는 전혀 그거 생각 못 했는데 저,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음,
그리고 또 어, 그 사람의 어떤 음, 새로운 관점이나 지식을 어, 엄청 빠른 시간 내에 에, 아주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가 있어요. 그걸 내가 책으로 읽는 것보다는 네, 토론을 통해서 하면 어, 머리에도 오래 남고 또 깨달음 바도 어, 훨씬 더 깊, 깊이 새겨질 수 있고 하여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토론을 통해서, 어, 오래 남고, 예.
혼자서 하는 독서보다.
그렇구나.
그러면 독서 토론을 어떤 분들하고 하시는지,
예, 저는 이제 요즘 음, 그 독서가 하나의 비즈니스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독서 모임을 돈 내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예.
뭐 트레, 트레발인가? 그런 것도 있고, 교보문고에서 하는 쉐어러스인가?
어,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어, 예.
거기는 독서 전문 리더들이
음,
음,
거기 그 유료로 가입해서 가면은 아주 잘 이렇게 효율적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독서 토론회도 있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데도 가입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했고 <laughs> 어, 그 전까지 제가 했던 거는 회사 안에서도 독서 토론을 제가 주도해서 좀 두 개 정도 했었고요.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홈플러스 그, 어, 본사, 아, 내부에서, 예.
예, 내부에서. 예. 그다음에 우리 교우회, 중문과 교우회 독서 토론회도 제가 리더로서 했었고, 어, 또 하나 또 뭐 우리 운동 서클 그 마라톤 동호회가 있는데 거기서도 제가 책이 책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아, 중문과 교구에. 음, 예, 예.
음,
거기서도 하나 또 예,
그러면은 운동으로 체력을 다지고, 독서로 지력을 다지고, 아, 양면을 아주 두루 겸비하셨네요.
예, 예.
어, 예.
왜 그 두 가지를 하냐면은 어, 이 밸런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몸과 정신은 실은 분리된 게 아니라 이- 이- 우리 하나 몸 안에 다 깃들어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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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정신과 몸은 같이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 몸이 당장 예를 들면 지금 막 배가 아파.
음,
예?
음,
그러면 다 귀찮아져요.
음,
그렇죠.
그리고 빨리 피로해져.
예,
음,
그러면은 오늘 뭔가 할 일이 있어도 다 귀찮아져요.
예.
음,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실은 정신활동도 활발히 할 수
그렇죠.
아, 그렇네요.
있고 뭐 리프레시도 빨리 되고
그렇네요. 예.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정신이 그렇다고 이제 에, 너무 뭐랄까 이나 어떤 어, 보는 안목이 너무 편협하면
음, 음,
어,
어, 몸도 거기에 따라갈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거에 집착한다든지 자기의 에, 어떤 에, 습관, 안 좋은
음, 예.
음,
습관들을 사람들이 다 조금씩은 다 갖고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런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 있게 돼요.
음.
예. 음, 아, 참, 밸런스, 예, 몸, 어, 체력과 지력의 밸런스.
예,
참 좋은, 예, 그, 생활 태도?
예,
생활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요즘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책은 좀 어떤 분야일까요?
예, 그렇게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합니다. 예, 요즘은 제가 이제 은퇴가 한 오, 육 년 후면은, 뭐 저만이 아니라 우리 동기들이 아마 거의 같은 상황일 것 같은데, 이제 노후 준비를 이제 좀 너무 늦었죠, 실은.
예, 그렇죠? 예. 음, 음, 음.
<laughs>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에, 실은 한, 음, 뭐, 이, 삼 년 전부터, 어, 야, 이러, 이러다간 안 되겠다.
예. 음,
딱 생각이 들다. 이- 임박해서 이제 생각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은퇴 앞두고, 어, 우리는 이제 좀 남아있는 생애가 지금, 음, 한 반 이상은 살아왔지만, 그래도 몇십 년은 될 거예요.
음.
이십, 삼십 년.
예, 많이 남았죠, 지금.
많이 남았을 텐데, 그때 경제적인 그런 뒷받침이 안 된다면 인생은 실은 이 마지막이 좋아야 되거든요.
예, 예.
네, 우리 노후에 에, 생을 돌아봤을 때 어, 그런 여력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근데 그게 경제적인 게 뒷받침이 안 되면 그때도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 노후 준비가 이제 주된 제가 계기가 돼서
음, 예, 예.
음,
그런 경제 쪽에 관련된 책도 읽고 또 제가 회사 내에서도 경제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음,
음.
경제 관련된 책만 어, 선택해서 서로 공부하는 거죠.
음. 그래서 공부를 한다는 말씀을 하셨군요.
네.
돈 받아야 되는데, 이거.
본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동기들 중에서는
예. 그러면, 아,
네, 동,
어, 이런 각,
그래서 아까,
동기들이 재수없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음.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까 그래서 잠시 말씀을 하시기를, 그, 재, 재테크, 재테크라기보다
네.
음,
재무관리, 예, 은퇴를 앞둔, 예, 재무관리, 이런 강연도 하신다면서요.
아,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 개인 재무 관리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예,
음,
우리가 회사 생활하면서 회사 돈 벌어주는 건 엄청 많이 아마
예, 예.
음,
생각하고 거기에 집중해서 했는데 정작 자기의 재무 관리를 잘 안 하는
그쵸. 예.
음,
음,
케이스가 많아요.
음,
이 회사는 돈이 얼마 벌- 얼마 벌어서 얼마 쓰고 얼마
예.
음,
남고 뭐 인건비 어떻게 주고 이거 그냥 거의 데일리 또는 뭐 월 단위, 연 단위
음.
그쵸.
철저하게 원 단위까지 하잖아요.
예.
근데 제가 한번 우리 동기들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내 자산이 얼마인지 아냐 이거죠.
음,
정확히.
음,
네,
음, 자산, 살고 있는 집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좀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하는데 재산하고 자산이 또 개념이 좀 다릅니다.
예. 음, 문제를 모르는데.
근데 예, 개인 재무관리는 어, 좀 그 회사 재무 시스템을 좀 차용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거기에 맞게 이제 전문적으로 막 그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고 뭐 분기한다 이런 건 없고 그 어, 회사에서 예를 들면 재무제표 관리 같은 거 하잖아요.
음. 아,
뭐 손익계산서도 만들고 현금 흐름표도 만들고 뭐 재무제표가 있는데 그거를 어, 차용을 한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가계로.
그렇죠. 예, 그거 이제 대상이 회사가 아니라 가게로 바뀌는 것뿐이고 많이 단순화돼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누구나 하기 쉽게 돼 있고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한 거는 어, 그거를 관리하는 제가 툴을 좀 나름대로 책 보고 공부해서 만들었거든요.
어허.
그래서 엑셀 같은 걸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 그걸 만들어서 이제 어떻게 쓰는지를 이제 알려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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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아주
그
음,
좋은 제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는데요. 원래 지금 우리가 이런 그 동기들을 모시고 이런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게 사실은 재능 기부였거든요.
음,
어, 어떤 분야에 나름의 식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동기들을 위해서 어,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기부하는, 예, 그런 것을 계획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사실 모여서 뭔가를 하기가 어려워서 지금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데, 자, 코로나가 끝나면, 코로나가 끝나면, 예, 저는 이제 윤성한 친구가 우리 동기들을 모아놓고 그 개인 재무관리, 예, 그 아까 무슨 툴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거 강연해 주실 거죠?
음. 음. 예, 예. 아, 뭐, 뭐, 충분히 제가, 어, 해야, 뭐, 요청만 있다면은,
음.
그래서, 예, 아, 그래서 이 윤성한 친구를, 예, 그 다른 친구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한 것 같습니다.
동기들을 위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체력과 지력, 그리고 끝까지 공부해야 된다.
네.
독서.
그때까지.
죽을 때까지. 예. 아, 그렇군요. 아, 오늘 어쨌든 여러 가지 짧지만 아주 간략한, 저 오늘 반성 많이 했는데요. 간략한 말씀 감사합니다. 일 부에서 끝나지 않고 이거 이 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예.
일 부 마무리한다.
예. 그럼 일단 오늘은 예, 윤성한 친구를 모시고 이 정도까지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 부를
예, 예, 뭐,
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빨간색 버튼. 빨간색 버튼. 음, 된, 된 거야, 된
네.
꺼, 꺼진 걸?
거야. 된, 된 거야.
아, 아. 아니, 근데 계속 가고 있는데.
어? 아, 뭐야, 이거 뭐, 동영상 찍었을 텐데?
아, 클릭을 해야 되나 보다.